안녕하세요. 2021년 또 다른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바다교회는 예수님의 진리와 자유에 근거한 바름과 다름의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예수 공동체입니다. 이번 주에는 다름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의 말씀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자유란 타인에게 구속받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시대는 개인의 자유 그리고 개인의 가치가 극대화되어가는 사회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구속하고 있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한다면 우리는 섣부른 대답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외부적이건 내부적이건 우리를 구속하는 것들이 우리 곧 주변 곳곳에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아는 바른 삶은 우리를 이 땅 위에서 자유롭게 하는 다른 삶을 살 수 있도록 합니다. 태초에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자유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죄의 오염으로, 죄의 타락으로 인간은 자유를 상실한 채 죄의 노예가 되어서 구속받고 억압당하며 살아가는 상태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개인의 가치와 권한이 극대화되어 갈수록 내면으로부터 우리를 구속하고 억압하고 우리를 속박하는 영적인 실체를 우리는 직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거짓과 도둑질의 외면적인 죄악뿐만 아니라 내면으로부터 끊임없이 탐욕에 억압된 부자연스러운 우리의 실체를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시험이나 우리의 모든 도전의 장애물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셨고, 심지어 가장 두려운 죽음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진리로 고백하는 것, 어찌 보면 세상은 이것을 미숙한 독선이라고 조롱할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을 진리로 고백하는 것이야말로 우리를 구속하는 모든 장애물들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구원의 삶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허상뿐인 세상의 자유에 얽매이지 않고 우리를 구속하고 있는 모든 죄와 죽음으로부터 자유한 삶이 진정한 다름의 삶입니다. 그리고 세상과 구별된 이 다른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구별받은 거룩한 자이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는 진리이신 예수님이 모든 구속과 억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그리고 그것을 선포하는 복된 삶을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를 얽매이는 구속으로부터 자유를 선포하는 다른 삶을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자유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바르고 다른 삶 살아가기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진리로 진정한 자유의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이 시작되었고 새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바른 삶을 통하여 이 땅 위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삶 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악뿐만 아니라 내면의 탐욕과 내면의 욕심으로부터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거룩한 삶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 위에서 다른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신 진정한 자유로 살아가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